여기가 대구 수성구에 있는 향미꽃 다육농원입니다. 러블리 다육맘요. 힐링 영상으로 봐주세요. 힐링 영상으로 한번
뭐 조롱하는 영상을 올려서 문제가 됐었는데
보시기 바랍니다. 완전 힐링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너무 깔끔해요.
세상 진행하다면
너무 깔끔합니다. 완전 깔끔해요. 정말 깔끔해요. 근데 여기
되지 않겠는데 하는 생각이
종류
제주 지역에서 신혼생활이 너무 다양한 지역에서
꽃집에 이렇게는 다 그 집 꽃집마다 특색이 있더라고요. 특색이 있는데 이렇게 대품들 이렇게 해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힐링 영상으로 한번 담아 드릴게요. 그냥 다육이는 뭐 특별하게 특별하게 해서 이 집에 아직 홍보도 안 되고 뭐 유튜브 영상에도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는 그런 집입니다. 그런 집인데 힐링 영상으로 한번 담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아, 듣고 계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방송은 너무 같아요. 날씨가 흐리네요. 그렇죠. 참, 정말 완연한 가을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브라운 계열의 옷을 입고 왔다는 거 가을에는
블루엘프가 있고요.
이분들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집시가 있고요.
앞쪽이라던가 이런 색깔들 있잖아요. 아마 다들 공감하지 않을까.
핑크 루비도 있고요.
왠지 뭔가 이런 갈색과 어울리는 신발도 고유한 그 되고 그래요. 아마 그러면 이번
이렇게 분재 같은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방울 백랑이도 있네요. 여기는 자연 환경이 좋아서 앞뒤는 다 산이에요. 산이니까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자연 공기, 좋은 공기와 좋은 물을 먹고 이렇게 싱싱하게 예쁘게 크고 있는 거겠지요.
여기는 빛의 후리베가 이렇게 또 칼라스러운 이런 것도 또 있나 봐요. 여기는 대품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는 아프리카 식물도 있고요. 여기는 라울도 있고요. 저기는 매니아들 keeping장이래요. 매니아들 keeping장이라서 저희가 매니아 허락 없이 들어가서 찍기는 좀 그렇고요. 멀리서 이렇게 담아 드릴게요. 저기는 매니아 keeping장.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선인장가요. 선인장. 화이트 그린인데, 화이트 그린이가 여기는 이렇게 완전 색감이 물이 이렇게 들어서 완전 꽃 같아요. 꽃 같은 화이트 그린이도 있습니다. 얘는 반대리. 반대리도 이렇게 하얗게 꽃이 하나 피었네요. 반대리. 얘는 아프리카 식물요. 화이트 그린이요. 축전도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화분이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큰 항아리 뚜껑만 한데, 항아리만 한데, 그런데 이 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두들레야 목대 좀 보세요. 두들레야 목대, 두들레야 목대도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8000대 철화도 있고요. 꽃집이 이렇게 보세요. 굉장히 깔끔해요. 주인들 성격을 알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해서 이렇게 밑에 보면 되게 좀 이렇게 청소 도구랄까 이런 거 다 집어넣어 놔가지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집은 너무 너무 깔끔해요. 이렇게 어마무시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대품이 좋네요.
수원 방향으로는 하다가 2차로에서 안전하게 속도를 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산도 하늘교에서 남산로 일대 1차로에서도 작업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신호변경은 유의해서 지나셔야겠고요. 서울 엑스포 방향 방향으로는 서대교 5도로에서만 신호 쪽으로 합류하는 구간 속도 모두 평균에서 교차로 유의하게 지나시기 바랍니다.
여기 선인장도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요.
고속도로 방향으로 내리는 방향으로 서대교 하늘교를 지나 시간표 방향으로 있고요. 이제 서대교 마리동 방향으로도 우선 내리막으로 지나 혼자서 이동고 있어서 원활하게 지나고 있습니다. 춘천도로는 충청도 지하차도에서 청량정교 부근까지 밀리는 구간 없이 양방향으로 교통량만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요.
얘는 아악무요.
충북 쪽으로는 충북교에서 팔달교 방향으로 팔달교 회전점 교차로 쪽에서 화물차가 떨어진 정체물을 처리하고 있다는 대신호 통신원 제보가 있었으니까 이때 지나신다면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아악무. 아악무도 이렇게 멋있습니다.
팔달교를 지나서 상생 삼거리 방향으로는 신호 두 개에 따라서만 잠시 밀렸다 하고 있고요.
얘는 백봉이에요. 백봉.
세종로 위쪽으로는 목현의거리에서 하늘대교 방향으로 대부 신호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백봉인데 이렇게 멋있어요. 와, 멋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완전 장난 작품이죠.
대학로 쪽으로는 전북대교 북문에서 목포 사거리 방향으로 대부 신호 한 번에 가득 채워 지나고 있고 반야월로 반야월 삼거리에서 율하역 방향으로도 주행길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한 백봉.
아양로 쪽으로는 아양교를 지나 청계교 오거리까지 신호 한 번에 무사하게 지나실 수 있겠고요.
백봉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항로 위쪽으로도 마니단 지하차도에서 해남네거리 방향으로는 신호 한 번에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좀 흐리거든요.
교통정보였습니다.
날씨가 흐려서 화면이 그렇게 밝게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마무시하게 너무 멋있어요.
TBN 대구교통방송 전통시장 살리기 시장 살려 시장도 광양시장 살립니다.
여기는 백봉 수형이 이쪽에서는 잘 안 잡히네요.
바로
아, 여기서는 잘 잡혀요. 아, 백봉. 백봉. 이렇게 멋있는 백봉. 이런 아이는 어마어마하겠죠. 아, 너무 멋있어요. 얘는 골든 글로우네요. 골든 글로우. 골든 글로우가 이렇게 크면, 저도 골든 글로우는 많이 있는데 골든 글로우를 이렇게 한번 대품으로 한번 키워봐야 되겠네요.
소상공인과 소비자를 함께하는 대구형 모델의 대구로.
얘는 골든 글로우입니다.
코로나19로 배달 수요는 크게 늘어나고 배달의 수요는 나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상공인은 과도한 수수료에 힘듭니다.
그리고 얘는 라울. 라울이 지금 좀 그래요.
대구형 모델은 대구로가 과다한 수수료로 힘든 지역 소상공인을 지원해주고 다양한 할인의 제도와 이벤트를 통해 소비자에게는 착한 소비로 소개되고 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잎이 올라오고 해야 되겠죠. 예, 라울.
주문은 대구로, 배달은 대구로. 우리 모두를 위한
라울. 와, 이 집에 대품이 백봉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도 백봉이 있습니다. 백봉. 와, 여기도 백봉이 있어요. 고목이 돼가지고 나무 그 백봉 줄기가 이렇게 갈라졌어요. 얘는 세월이 얼마나 먹었을까요? 어마무시합니다. 백봉, 백봉요. 얘는 백봉입니다. 아, 굉장히 멋있어요. 얘는 비치 후리대 같아요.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도 이렇게 큰 비치 후리대가 있습니다.
저도 비치 후리대가 많아요. 많은데 저도 이렇게 좀 키워봐야 되겠어요. 너무 멋있습니다. 비치 후리대입니다. 비치 후리대요. 감사합니다. 얘가 누다 같아요. 누다. 누다 영상을 끝으로 여기서 끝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